아이고.
과장 안 샀어.
과자?
응.
과자 사달라고 하셨어?
센스 없네.
저기요. 배가 아픈데 왜
아, 너무 추워.
과자를 먹어? 뭘 잘못 먹은 거야?
근데 축축인데? 많이 안 했어.
Want a Coke. Coke, right? So Coke is 콜라.
도 없을 수가 있나? 그래서 그냥 로밍만 다시 무지성 로밍. 그래서 한 판 이김. 아, 그냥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야. 아니, 어? 케이틀린 막 우리 9대1로 이겼는데 나 1등에 1, 2등 한 1등, 2등 막 이러는데 지는 거야 계속. 어이가 없어. 얼마를 더 해야 이기는 거임?
아니 저번에 7연승 했다며 7연승은 어떻게 한 거야?
그러니까 그때는 계속 로밍만 했지. 그냥 로밍 안 갔어 또.
Hey, Alexandra. Can we take a video?
Yeah, you can take it. This will be where the fridge goes. <laughs>
Gotcha, yeah.
The fridge is in the bathroom right now. Building, all the bathrooms are the same. So this is the same size as yours, probably just oriented, like the orientation's a little different.
Alright. No, you're good. Yeah, that's fine.
날씨 너무 좋다.
어.
거기 이거 좋지. 이거 여름 날씨야. 그래서 그거 파네? 토네이도 감자. 회오리 감자. 아, 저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밥 먹고 있으면은 먹어봐.
없을까? <laughs> 여기야.
몰라, 생각이 안 나.
그냥 똑같네. 이렇게 먹어보고 안 먹지 마? 차돌박이, 부채살, 양념 토시살 이렇게 먹고 1라운드, 2라운드는 삼겹살, 항정살, 돼지갈비.
음.
다른 거 먹고 싶으면 먹어도 되고. 끝? 그냥 배부르지 않을까? 뭐 이렇게 찌개나 냉면 하나 먹고.
음.
여기는 그냥 딱히 먹고 싶은 거 있으면 그냥 매운 거야 다.
어.
일단 이거 먼저 하고 이렇게 사이즈.
응.
Thank you.
Thank you.
뭐가 뭐야?
이게 양념, 차돌박이.
어.
이거는 부채살.
부채살?
우리가 하는 건 모르겠어. 안 말리는 거니까 하는 거 맞는 거 같아.
응.
오히려 좋아. 먹어.
응. 나는 양파랑 양파 안 먹어?
가져가. 응.
응, 그래.
이게 약간 냄새를 없애줘.
쌈장이?
응. 쌈장에 먹어봐.
잡내를 없앤다고?
응.
좀 빨리 시켜야 될 것 같은데?
똑같은 걸 더 시켜도 되고. 안 마셔? 먹어? 소고기 좀 더 먹을래?
또 먹고 싶은 거 있어?
괜찮은데? Quality? 소스가 맛있다. 근데 이거 안 먹어봐서 모르겠네, 맛이.
그치? 오이를, 오이를, 어?
자를까 한번? 크게, 크게 먹을래? 안 자르고 먹을래?
한 번 잘라? 응.
야, quality 괜찮은데?
음.
아, 나 근데 길이 딱 봐도 괜찮아 보여.
내가 위에 소금을 뿌릴게.
응, 보여. 소고기랑 돼지고기 섞어서 시키면 되겠다. 빨리 먹어서.
응?
소고기는 빨리 먹을 수 있잖아.
음.
난 돼지고기 더 좋아해, 내가.
음.
취향 차이가 있어. 어?
파전 맛있고,
냉면.
냉면도 괜찮았어.
여기 안 썼어. 블루바트 갈까?
블루바트?
응.
지금 열었나?
아, 그러네.
지금 몇 시야?
여기 거 마셔볼까?
7시가 아직 안 됐는데.
여기 우리 말차 막 별로였지?
아, 저기?
별로였지?
어.
비싸게만 하고. 약간 스파 냄새 나.
어, 진짜 스파, 사우나 냄새. 소파가 없어?
어, 편한데? 어, 좋다. 어, 좋아.
근데 이거 너무 낮지 않니?
어, 편해. 편한데 이따 같이. 거울을 못 쓰는 거울. 너무 낮지 않아? 아, 이거는, 아니, 그냥 앉아서. 아, 우리 인앤아웃 먹어야겠네.
확인해봐. 거기 가서? LA 가서?
어.
어.
배달하나?
돌대시 하겠지.
그거지 뭐, LA가 뭐가 있나? 뭐가 유명해?
LA?
어.
LA는 뭐 날씨랑
아니, 음식 중에.
<laughs> 아니 음식 중에 타코 뭐 이런 게 유명하지 않을까?
여기 타코 많은데?
Mexican food가.
타코 거기는 타코 한번 먹고, 점심에 햄버거 한번 먹고, 그러면 되겠네.
응.
라면 가져가야 되나? <laughs> 분명 땡길 텐데.
About water?
Oh, no, we're good. It's all charged.
Good.
Yep.
We'll be there about 35 minutes.
Yeah, thanks.
이거 될까?
말이 돼? 나도 아까 만들어야겠다 하나.
응.
캐피탈 원 혼자 올 때. 왜 이거 있어?
샤워룸도 있네.
하나 먹으러 갖다 줄까?
응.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커피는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응.
응, 그래.
이건 그냥 그래.
그냥 그래.
먹어봐. 이게 맛있어. 먹을만한데 살짝 그냥 그래. 잠시만. 몇 시야?
거기 시간으로 12시?
응? 6시간 반 걸려?
응.
음.
11시 반쯤에 도착하는 것 같던데? 아니, 아까 우버 드라이버가 너무 친절하지 않았어?
음.
왜 그런 줄 알아?
왜?
우버 블랙을 불러버린 거야, 내가. 근데 블랙을 커버를 해줄까? 갑자기 내가.
왜? 금액만 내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블랙이 좀 더 비싸잖아.
포함이야, 금액에? 일일 한도 제외, 따로야?
응, 따로 와, 따로 와, 따로 와. 응.
그럼 되지. 보통이네. 김숙 드라마.
전혀 없어요.
<laughs> Full flight이라면서 왜 바꿔줬죠? 저 아줌마? 츤데레시네? 이잖아.
못 찾는 거야? 한국 영화?
아니, 인기순.
방문 좀 열어줘.
엘리오 있다.
오, 엘리오 봐봐.
근데 이거 안 돼. <laughs> 이거 안 되는데? 주나?
Carry-on items secure and armrests are at resting position. Finally, take a moment to review the safety information card in your seat pocket.